이준규 주일 한국대사 내정자가 하반기에 박근혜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중일 정상회의가 일본에서 열리면 자연스럽게 일본을 방문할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팽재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태정책연구원 주최 외교안보정책포럼에 참석한 이준규 주일 한국대사 내정자가 박근혜 대통령의 일본 방문을 직접 말했습니다. 이 내정자는 금년 하반기에 일본에서 한중일 삼 국 정상회의가 열릴 예정으로 이때 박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하게 된다고 전망했습니다. 이 내정자는 또 박 대통령의 방일 자체를 좋은 기회로 삼아 한일 관계 개선 발전에 획기적 계기가 되도록 하길 기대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중일 정상회의는 지난해 우리 정부 주도로 재개돼 정례화에 합의가 됐고 올해 일본이 의장국을 맡아 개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소극적 태도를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개최 시점이 가시화하진 않고 있습니다. 삼 국 정상회의가 일본에서 열리면 박근혜 대통령이 회의 참석을 계기로 자연스럽게 일본을 방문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공식 부임을 하지 않은 대사 내정자가 역내 주요 현안인 한중일 정상회의 문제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언급을 한 것은 이례적이란 평가입니다. 주 뉴질랜드 대사, 주 인도 대사 등을 역임한 이준규 내정자는 유흥수 주일대사의 후임으로 내정됐으며 일본 측의 주재국 임명 동의가 나오는 대로 다음 주쯤 현지에 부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Yonhapnews TV 팽재용입니다.